어떠냐? 마음은 어디로 가나? 고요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고요하게 하려고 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러면 고요하게 하려고 할 게 아니라 경계에 끄달리지 않도록 사물을 있는 그대로 보는 게 중요하지, 자꾸 이미 경계에 끄달려 가지고 자꾸 마음을 늘려서 안정시키려고 하는 것은 마치 밑에서 불을 떼고 바가지에 물을 자꾸 갖다 붓는 것과 같다. 불을 떼버려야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선정바라밀이다. 선정을 통해서 우리가 괴로움이 없는 경지로 나아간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선정바라밀이라. 여러분들이 앉아서 선정을 닦는다고 선정바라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왜요? 여러분들은 번뇌를 가지고 지금 놀고 있기 때문에 마치 그것은 마음속에 일어나는 욕망을 억누르고 참는 것은 고행이지 해탈의 길이 아니다. 그 욕망이 일어나는 대로 따라가면 쾌락이고 그것을 억누르면 고행입니다. 그런데 우리들은 항상 그 둘을 왔다 갔다 한단 말입니다. 그 욕망을 따라가지도 말고 억누르지도 말라. 이게 이제 중도입니다. 그럼 따라가지도 말고 억압하지 않는 게 뭐겠습니까? 참는 것도 아니고 행하는 것도 아닌 게 다만 지켜보는 겁니다. 그것을 일어나고 사라짐을 다만 지켜볼 뿐입니다. 이걸 우리가 이제 위빠사나 그럽니다. 알아차림, 지켜봄. 그러면 이제 사라짐. 이게 우리가 공부를 닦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참 노력은 많이 하시는데 이게 조금 방법이 잘못돼서 시간을 많이 낭비하는 것 같습니다. 수행하다 병나고 빨리 여러분들이 자유로워져서 여러분들이 가진 마음을 이 세상을 위해서 세상에 필요한 데 곳곳에 쓰여져야 하는데, 그런데 이제 죽을 때까지 중생은 자기 인생도 못 살아 남보고 도와달라 하다가 죽고, 수행한다 하면서 죽을 때까지 자기 인생 문제에 매달리다 죽는다 이 말입니다. 내 문제는 내가 간단하게 해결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남은 인생을, 남은 생을 이 세상의 사람들을 위해서 필요하게 써야 되는 겁니다. 그 필요한 데 쓰는 것도 써야지 하면서 억지로 하면 안 돼요. 자기 문제가 없으면 저절로 쓰여집니다. 자, 이런 과정을 겪어서 반야바라밀에 이른다. 이래 말할 수도 있지만은 그 순서의 개념은 아닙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반야라는 것은 모든 반야바라밀의 근본 관점이 잡혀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그것이 반야바라밀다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선정을 닦는다고 선정바라밀다가 될 수 없고, 정진을 한다고 정진바라밀다가 될 수 없고, 인욕한다고 인욕바라밀다가 될 수가 없고, 계를 지킨다고 지계바라밀다가 될 수가 없고, 보시한다고 보시바라밀다가 될 수가 없다. 이 보시든 지계든 인욕이든 정진이든 선정이든 그것이 바라밀다가 되려면 바로 반야, 즉 법에 대한 통찰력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이 반야바라밀다는 육바라밀을 다 포함한다. 그러니까 가안자재보살님께서 어떻게 살으셨는지 이해가 되십니까? 예. 베풀되 아무 대가 없는 그런 베품의 행을 하셨고, 계를 지키되 지킨다는 생각도 없고 당연하기 때문에 행하는 것이고, 제법이 공안도리를 알기 때문에 참을 것이 없이 중생을 있는 그대로 보신 거고, 이 살아가는 삶에 있어서 뭘 애쓰고 각오하고 이렇게 애쓰는 게 아니라 그냥 하는 겁니다. 마땅히 하는 겁니다. 애쓰고 노력하면 세 번 네 번 안 되면 실망하고 지치죠. 다만 할 뿐입니다. 넘어지면 일어나고 안 되면 다시 합니다. 연구해서 하는 겁니다. 그것이 바라밀이다. 그러니까 길이 잘못되었으면 길을 바로 찾아야 되고, 길이 바른데 아직 거리가 멀면 계속 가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어디에 가나 꼭 무슨 시간과 장소를 정해놓고 거기에 얽매일 게 아니라 일체시 일체시 일체처에 끄달리지 않는 그런 선정을 닦았다. 또 마음이 고요하지 못하고 바로 이제 경계의 끄달림을 알아차리고 원래대로 돌아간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바세계의 삶 그대로가 뭡니까? 정진입니다. 이게 그대로 수행이고, 이런 수행을 통해서 확연히 완전한 깨달음을 이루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런 법에 대한 깨달음이 있어야 이런 수행을 할 수 있겠죠. 또 이런 수행을 통해서 결국은 반야바라밀, 완전한 깨달음을 얻었단 말입니다. 그 깨달음을 얻는 내용이 뭡니까? 제법이 공안도리입니다. 부처님이 깨달음을 얻으시고 제법이 서로 연기되어 있다는 것을 깨달았듯이, 그러니까 모든 것이 실체가 없음을 깨달았다. 여기서 잠깐 반야바라밀다에 대해서 조금 이론적인 설명을 더하면, 이 반야라는 말은 세 가지로 우리가 나누어 설명을 합니다. 첫째, 실상반야. 실상반야라는 것은 존재의 참모습.
제법의 실상 있는 그대로를 반야라고 한다. 이것을 실상반야라고 한다. 또 두 번째는 그 실상을 확연히 있는 그대로 보는 나의 지혜를 또는 반야라고 한다. 이건 간조반야입니다. 비추어 보는 힘. 이 반야심경에서는 뭐라고 조견이라고 했죠. 그 다음에 중생의 병을 하나하나 다 알아서 중생이 깨달음에 이르도록 그 인연 인연에 따라서 바르게 인도해주는 힘, 이게 방편반야입니다. 그러니까 이 지혜는 제법의 실상, 진리 그 자체를 말할 때도 있고 지혜를 말할 때도 있고 방편을 말할 때도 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실상반야, 관조반야, 방편반야라고 합니다. 그러면 그것은 넓은 의미에서 그렇고 좁은 의미에서 말하면 반야는 무슨 반야다? 간조반야가 되겠죠. 존재의 참모습을 확연히 깨닫는 지혜, 이렇게 그걸 비추어 보는 나의 지혜, 이것을 우리가 반야라고 한다. 그런데 이 지혜는 바로 일체법의 실상을 확연히 깨친 나의 지혜, 보살의 지혜를 반야라고 한다. 이렇게 오늘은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성불하십시오.